레몬.
오, 새해 첫 날씨가 아주 좋아요. 오늘 딱 산책하기 좋은 날씨네. 물론 매일 하지만. 레몬, 산책하자, 산책. 오늘 너 좋아하는 산책 원 없이 하면 해줄게. 산책 가자. 자, 앉아봐. 산책 가자. 레몬. 자, 자, 오늘 산책 원 없이 한다. 자, 처음 나갈 때 아주 신났지? 오늘 몇 번까지 네가 즐길 수 있는지 한번 볼 거야. 자, 첫 번째 산책 갑시다. 음, 처음부터 왜 이렇게 겁이 많니 또. 자, 가자. 오줌 마렵지? 아, 확실히 이게 새해 일월이라서, 일월 초라서 아직 조금 쌀쌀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래도 레몬이는 워낙 그 털이 많은 친구라서 뭐 요 정도는 애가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 그리고 부산이라서 윗지방에 비하면 막 그렇게 뭐 많이 춥진 않은 것 같고. 음. 자, 냄새도 맡고 한번 좋아하는 데 쭉 가보자. 자, 레몬. 응아 안 마렵니? 응아 싸야지. 에? 니가 자주 싸는 곳에 왔잖아. 이 냄새 맡을 거야? 응?
자, 그거 뭐 있어? 뭐 맛있는 거 있어? 어, 먹지마, 먹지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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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, 바람 많이 부네. 자, 그래도 오늘 너 원 없이 산책하기로 했으니까 가보자. 쭉 가자, 가자, 가자. 자, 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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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. 자, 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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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. 똥 마려워. 응? 안 마렵니? 딱 여기 너가 좋아한대잖아, 똥 싸기. 자, 자리 잡고. 어. 딱 여기 이 지정석이지? 그래, 역시 첫 번째 산책에서 응가 싸야지. 너무 자세가 적나라한가? 자, 싼 응가는 제가 잘 처리하도록 할게요. 사실 가끔 가끔 산책하시는 분들 중에 보면 이렇게 치우면 되는데 안 치우고 그냥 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저는 이거 저희 집 가서 버릴 겁니다. 어. 꼭 강아지 산책시킬 때는 대전에 치워주셔야지. 어, 우리 강아지 반려동물 키우는 사람들 그리고 강아지 모두 욕을 안 먹으니까 잘 치워주세요. 가만히 있어야지, 레몬. 안돼, 가만히 있어. 어, 친구 만났네.
가만히 있어. 어, 인사만 해. 그렇지. 까본다 까본다 또. 자, 가자.
가자, 다음에 보자.
응, 다음에 보자. 안녕. 가자. 자, 첫 번째 산책. 문 무섭지? 거기 있어. 자, 첫 번째 산책 완료. 네, 저는 레몬이 일 회차 산책시키고 들어와서 밥을 못 먹어서 간단하게 끼니 좀 때우려고 합니다. 지금 레몬이도 잠깐 휴식을 취하고 있고요. 저기 보이시죠? 음, 조금 쉬고 있어. 또 두탕 뛰러 가자. 자, 그러면 후딱 먹고 이 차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몬 한번 더 갈까요? 꼬리 흔들고 좋아? 자, 한 번 더 가자. 잠깐만 있어봐. 자, 가자. 두 번 나가도 좋아? 응? 역시 강아지는 산책은 무조건 해야 되는구만. 왜 계속 빙빙 돌아요? 왜 계속 빙빙 돌아? 오늘 이제 두 번째 코스는 다른 길로 한번 가보자. 자, 천천히. 자, 레몬 여기 너가 좋아하는 코스지? 응? 자, 여기 포장되는 그 도로로 가자. 밑으로 가야지. 밑으로. 자, 쭉 가보세요. 가보세요. 아파트 주민들 열심히 운동하신다, 그치? 에어로빅하고.
아까랑은 또 다른 풀이야? 아, 오줌 싸는구나. 발차기 한번 해주고. 아이, 왜 하다 말아. 쭉 갔다가 우리 계단 코스 가자. 계단 코스. 어, 두 번까지는 그래도 확실히 해본 적이 있어서 좋아하네요. 음. 자, 자, 가자. 자, 오다 보니 여기에 왔는데 혹시 부산 사시는 분 계신가요? 여기가 부산 정중앙이라고 해서 부산의 딱 지도상 딱 정확한 중앙에 위치한 곳을 여기 기념비적으로 석상을 어, 세워놨더라고요. 어, 저도 살면서 부산 토박인데 여기가 부산 정중앙일 줄 몰랐습니다. 대략적으로 위치 아시는 분들은 한번 공개 모임해도 재밌겠네요. 자, 가보자, 레몬. 올라가자. 자, 근력 운동 해야지. 올라가야지, 올라가야지. 그렇지, 그렇지. 자, 자, 올라가세요. 올라가. 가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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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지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빨리 오라고. 가자, 가자, 가자. 위로, 위로, 위로. 레몬. 세 번째 산책. 세 번째 산책. 잉? 왜? <laughs> 이제 싫어? 지겨워? 응? 세 번째 산책. 어허. 이제 산책 가기 싫어한 것 같은데요, <laughs> 여러분? 이제 물리나? 응? 한 번만 가자.
자, 이제 벌써 세 번째 산책. 너도 좀 힘드니 어리둥절하네. <laughs> 자, 그래도 이렇게 날 잡고 산책한 적이 없으니까 오늘 한번 원 없이 해보자. 자, 엥? 왜? 가기 싫어? 응? 자, 레몬아, 가기 싫어? 좀 이제 질려하는 것 같은데요? 아닌가? 아, 저는 레몬이가 싫다고 하면 언제든지 그만할 생각이 돼 있습니다. 첫 번째 산책 나갔을 때가 열 시 정도였는데, 열 시쯤이었는데 지금 벌써 오늘 중간에 집 안에 들어가서 좀 쉬었다 나온 것도 있지만 열두 시가 넘었거든요. 자, 저도 조금 힘든 상태이기 때문에 <laughs> 일단 세 번째 산책까지 갔다가 끊고 저녁에 이어서 가볼 겁니다. 우선 세 번째 산책, Let's go. 어, 여기는 아파트 뒤쪽에 고양이, 약간 길고양이들 집 지어주고 밥 주고 하는 곳을 만드는 곳인 것 같은데, 어, 당연히 저도 강아지를 기른 사람으로서 동물을 개-, 그 괴롭히면 안 되겠지만, 어, 길고양이 학대는 정말 처벌이 세네요. 어, 가끔 유튜브나 뭐 이런 인스타나 이런 쇼츠에 보면 그런 길고양이들 아니면 동물들 학대하고 괴롭히는 영상이 있던데, 어, 정말 말 못하는 짐승을 괴롭히고 하는 거는 좀 비겁한 짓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왜냐면 레몬이도 오기 전에, 저희한테 오기 전에 보호소에 들어갔을 때 시골에서, 어, 조금 학대를 받은 경험이 있어서 사람을 조금 무서워하거든요. 어, 강아지는 좋아하는데 사람을 저희 말고는 아직까지는 많이 경계하고 무서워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, 어, 보더라도 길 가다가 뭐 길고양이나 이런 친구들 보더라도 먹이는 줄 수 있지만 괴롭히거나 그런 거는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러면 나중에 진짜 벌 받아요. 아시겠죠?
여기 코스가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가파르고 거리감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유산소 운동 하시는 분들 저녁에 보면 많거든요. 지금은 오후 낮 시간이라 없는 것 같은데, 아, 레몬이 때문에 오늘 제가 새해 첫날부터 아주 다이어트를 빡세게 들어가네요. 이 녀석 상당히 효자다. 고맙다 레몬. 너 때문에 아빠 허리 둘레 좀 줄겠다. 자, 쭉쭉 가보자. 아직까지 꼬리가 이렇게 올라간 거 보니까 즐겁나 보네요. 아직 한 살밖에 안 돼가지고 애가 체력이 넘칩니다. 주변에 다른 이제 반려동물, 반려견 키우는 지인들 보면 레몬이 보면서 참 좋을 때다 이렇게 얘기해 주십니다. 그래서 어릴 때 팔팔하고 많이 빨빨빨 돌아다닐 때 여기저기 놀러 많이 가래요. 안 그런 애들도 있는데 한 대여섯 살만 돼도 이 활동량이 확실히 줄어드는 경향을 보일 수 있다고 하네요. 사람 나이로 치면 레몬이가 이제 한 중고등학생 정도 됐을 거라 아주 쌩쌩할 나이긴 합니다. 자, 일단 세 번째 산책까지 하고 들어가 볼게요. 자, 이제 세 번째 산책 마치고 들어왔습니다. 발 닦아달라고 가만히 잘 앉아있네요. 레몬이 착하죠? 자, 잠깐만 있어봐. 들어오고 나서 레몬이 요거 닦고 닦고라는 걸로 제가 닦아주고 있는데, 뭐 광고 절대 아니겠죠? 이제 유튜브 시작하는데 그냥 티슈로 해준 것보다 훨씬 잘 닦이고, 애가 이제 발바닥도 물티슈나 이런 걸 닦으면 건조해서 그런지 자주 핥는데, 이거는 오일 위주로 돼 있어서 그런지 애가 발에 그런 습진 같은 것도 덜 핥아서 많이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산책 자주 시키거나 이렇게 들어와서 애기 닦아줄 때 그냥 티슈 말고요, 요 따꼬따꼬라고 하는 전용 이제 세정 티슈라고 해야 되나? 닦아주시면 훨씬 털도 윤기게 잘 유지되는 것 같아요. 자, 배도 닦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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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 자, 고생했으니까 레몬이도 간식 먹고. 음. 자, 그러면 저녁에 뵙겠습니다. 레몬, 레몬 잘 있었어? 잘 있었니? 심심했죠 혼자? 응? 일로와. 왜 봉투가 무섭니? 먹을 거야 먹을 거. 아까는 왜 도망 다녔어? 봉투 때문에? 봉투 때문에 무서웠어? 응? 이렇게 할아버지 같아요. 밥 먹고 우리 산책 사 차전 가야죠. 밥 먹고 싶어요. 배고파요. 음, 알았어. 밥 달라고? <laughs> 눈으로 말하는 것 같네. 기다려봐. 맛있게 먹네요. 많이 먹어라. 밖에 추우니까 든든하게 먹어야지 또 산책 땡기죠. 우리 레몬이는 아직 어려서 그런지 사료도 엄청 맛깔나게 잘 먹어요. 다 먹었어? 자, 밥 먹었으니까 산책 가볼까요? 오늘 네 번째지? 하루에 이렇게 많이 가는 거 처음이지? 너 태어나서 처음일걸 이 정도? 자, 가자. 가기 싫어? 그래도 아까랑은 좀 시간 지나서 다르나? 가볼까? 가볼까? 귀찮아? 귀찮아? 가자. 그래도 확실히 어, 아침보단 좀 덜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음. 자, 그러면 나가볼게요.
자, 가자. 네 번째 산책. 자, 여러분, 밤이에요, 밤. 보이시죠? 사실 썸네일로는 백 번이라 했지만 물리적으로는 불가능한 <laughs> 것 같네요. 이게 지금이 네 번째이긴 한데 어, 토탈 이번 산책까지 하면 세 시간 넘게 하는 것 같습니다. 거의 뭐 등산을 빡세게 하고 온 수준의 운동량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자, 레몬이 마지막 산책하면서 어, 마무리 할 거긴 한데, 아, 사실 산책은 원래 하루에 두 번은 합니다. 원래 두 번 하는데 어, 레몬이가 워낙 산책을 좋아하고 하니까 음, 한번 질릴 때까지 해보면 얘가 어떻게 반응할까, 그게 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하기도 했고, 어, 그거를 이제 영상으로 담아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시작한 거였는데 어, 엄청 분량이 많아졌네요. <laughs> 지금 끊어서 끊어서 찍은 게 짧은 영상이 한 스무 개는 넘어가는 것 같거든요. 어, 이게 편집하면 몇 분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봐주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. 자, 그러면 산책 뭐 있어? 아, 나뭇잎. 아무튼 산책 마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